안녕하십니까, 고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임업경영체 등록하는 어, 그런 해, 그 구분선, 뭐 임업경영체 등록할 때 자생하는 것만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죠. 그래서 산림청에서 나오시는 분들도 조금 그 부분을 좀 그래서 실제로 좀 농사를 짓느냐 경작을 하냐 그런 걸 보는데, 요렇게 요 나무는 계속 묶어둘 건 아니에요. <laughs> 지금 경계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, 이건 오동나무죠. 오동나무가 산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 오동나무도 예전에 이쪽에서 꽤 심었던 거로 보입니다. 어, 오동나무를 저한테 이 산을 파신 할아버지가 오동나무 산을 구입하고 칠십 년대인가 산을 구입하고 어, 오동나무로 해마다 수입이 나서 오 년 만에 산값을 뺐다고 <laughs> 자랑하시던데, 이 그 오동나무예요. 어, 오동나무 아주 크죠? 어, 저는 어떻게 하면 오 년 만에 산을 구매한 값을, 아니다, 이렇게 좋은 나무 앞에서 또 그렇게 너무 돈으로만 욕심내면 안 되죠. 오동나무가 이렇게 있어서 요 옆에도 저것도 오동나무죠. 이건 일부러 조림을 한 것 같아요, 할아버지. 근데 이건 그때 아마 못 파신 건가? 이건 좀 옛날에 오동나무가 목재로서 꽤 비싸게 팔렸다고 그러는데 요즘은 그렇진 않은 것 같긴 하죠. 어. 오동나무 우리 할아버지 오 년 만에 산값을 모두 <laughs> 어, 회수한, 회수했다고 해야 그 오동나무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 음. 오동나무 나도 어떻게 좀 뭘 좀 산에서 어떤 수익이 좀 날 수 있는 걸 찾아봐야 되는데, 할아버지가 고비를 멋지게 넘긴 것처럼 저도 잘 넘길 수 있겠죠? 음. 어, 넘길 수 있습니다. 화이팅!